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일요일 보내셨나요? 오늘은 마치 날씨가 정말 화창한 봄날 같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어디론가 잠시 여행, 여행이라도 다녀오고 싶은 날이었는데요. 이렇게 화창한 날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하실 수 있는 시간 되시라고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시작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트윈베리 특대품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얼굴 수도 엄청나게 많고요. 사이즈도 정말 큼지막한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네요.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적인 느낌의 아이들이에요. 모두 한몸 군생이고요. 얼굴, 세, 얼굴 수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주문 주시면 일단 좀 넉넉하게 큰 화분을 준비해 주셔야 이 아이들 자리를 잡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는 대략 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요즘 요런, 요렇게 특대품 아이들 농장에서 찾아보기 정말 어렵습니다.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고 어, 묵직한 아이들이라서 어, 이 아이들은 주문 주시면 부득이하게 어, 식물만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식물 제가 흙을 최대한 털지 않고 보내드릴 텐데요. 혹시 분갈이 하시면서 어, 흙을 너무 심하게 털면 이 아이들은 머리가 분리될 수 있으니까 살살 조심해서 <laughs> 아기 다루듯이 어, 부, 어, 흙을 털어서 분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도 정말 깜짝 놀랄만한 가격입니다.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된 트윈베리 특대품 군생 아이들, 요런 아이들 정말 요즘 눈 씻고 찾아보시기 정말 어려우실 겁니다. 저도 농장에서 어, 심한 경쟁과 <laughs> 줄다리기를 통해서 데려온 아이들이니까요. 이 아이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트윈베리 특대품 이 아이들은 그야말로 돈 벌어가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된 아이들이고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 아이들 봄에 구입하시려면 최소 오, 육만 원 이상 주셔야 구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빠르게 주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윈베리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보랏빛으로 물드는 게 굉장히 오묘하고 각짐도 있고요. 살짝 뽀얀 분가루 때문에 굉장히 물듬, 물등과 어, 생김이 오묘한 느낌, 동양적인 느낌도 굉장히 강하고요. 신비로운 느낌이 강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네요. 어, 이 아이 제가 몇 달 전에 한번 판매를 했었는데도요. 그때도 모두 완판했었던 그런 아이죠. 추가 입고 요청이 굉장히 많아서 다시 한번 재입고 시켜봤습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화이트 소울. 어, 이 아이는 영상에 담긴 모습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쁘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이 아이 너무나 보기가 좋더라고요. 만나실 수 있는 가격 만 이천 원에 준비된 화이트 소울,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어, 잎장도 짧고 도톰하니 너무나 예쁘고요. 각짐도 있고 뽀얀 분가루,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으로 보이는 다이아몬드 같은 요 각짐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소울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려요. 화이트 소울입니다. 환엽 샬롯이 입고되었습니다. 굉장히 오래 묵혀진 제법 묵둥이 아이가 입고가 되었네요. 어, 제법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라서 이제 색감만 나오면 이 샬롯의 멋스러운 모습이 제대로 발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고 어, 제법 묵혀진 묵은둥이 티가 나는 환엽 샬롯, 어느새 이렇게 물듬도 예쁘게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을 오늘 가격도 착하게 입고가 되었네요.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립니다. 요 정도 사이즈의 요 정도 로젯, 그리고 잎장을 지닌 환엽 샬롯이 판매 가격 육천 원이면요 정말 착한 가격이 아닌가 싶네요. 제가 얼마 전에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판매 가격 팔천 원 했었는데 그 아이들보다도 가격도 좋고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어, 굉장히 로젯도 어, 예쁘게 형성된 아이들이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로 어, 가격 대비 입장수 많고요. 로젯 풍성하게 형성된 환엽 샬롯, 제법 묵혀진 아이, 이렇게 꼭지점에 물이 예쁘게 들어가기 시작해서 여러분들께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환엽 샬롯 오늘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 아이들은 슈가베이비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이 슈가베이비는 정말 물듬이 이름처럼 달콤한 사과 같은 그런, 아, 설탕 같은 그렇게 달달한 아이들이죠. 이렇게 물듬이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면 온몸에 아가를 열심히 출산하고 있는 정말 바쁜 몸이신 <laughs> 슈가베이비가 입고가 되었어요. 판매 가격도 만 원 할 수 있도록 정말 착하게 입고가 되었네요. 예전에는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이렇게 판매 가격 만 원 했었는데 얼굴도 큼지막하고 모두 얼굴 어, 아가를 열심히 출산하고 있는 그야말로 너무나 멋진 요 슈가베이비 판매 가격 만 원이면요, 요 아이는 정말 돈 벌어가는 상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 슈가베이비는 지금부터 물이 예쁘게 들는 아이죠. 그리고 어, 머리가 서너 개만 달려도 판매 가격이 만 오천 원 이상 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몸값 자랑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정말 튼실한 아가들을 형성하고 있는 슈가베이비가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이면요, 어, 그야말로 득템 찬스 중에 찬스가 아닐까 싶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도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아이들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어, 득템하실 수 있는 가격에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드립니다. 물든 달달하게 너무나 예쁜 슈가베이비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슈가베이비입니다.
야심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이 아이들은 라우렌시스 군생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 하나에 목도리를 뺑 두르듯이 아가가 열심히 달리고 있는 라우렌시스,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큰 얼굴 사이를, 어, 큰 얼굴을 중심으로 목도리를 두르듯이 아가가 뺑 둘러서 나오고 있는 라우렌시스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려요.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라우렌시스 요런 자연군생 아이들 요즘 정말 하늘의 별 따기만큼 귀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영상에 담겨져서 나왔을 때 준비해 보셔야 어, 요 예쁜 아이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보랏빛 물듦도 너무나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너무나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고급스러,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라우렌시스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도 정말 좋네요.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의 라우렌시스, 이 아이는 무조건 돈 벌어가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우렌시스 너무나 예쁘게 생긴 수형을, 동글동글한 수형을 지닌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려요. 라우렌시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소마젤란이라는 아이들이고요. 요번에 농장에서 새로 출시된 신상품, 신품종의 아이입니다. 아마 요 소마젤란이라는 아이는 뭐 유튜브든 다른 인터넷 사이트에서든 아직 만나보시지 못하셨을 텐데요. 요렇게 보시면 로젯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네요. 입장수도 제법 많고요. 로젯도 풍성하고 거기다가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고급스럽게 예뻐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어, 로젯과 어, 요런 입장을 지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맑디맑은 맑은 입장에 로젯이 정말 예쁜 소마젤란, 살짝 뽀얀 분가루도 왔는 것이 제법 매력적인 아이라고 보여지는 아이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제법 큼지막한데요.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가 입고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이만 사천 원에 요 소마젤란 신품종 아이를 오늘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소마젤란 요 아이들이 어떻게 크는지 한번 데리고 가셔서 관찰하시면서 키우시는 재미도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소마젤란은 오늘 이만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소마젤란입니다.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이 아이는 브래들리라는 아이입니다. 물듦이 굉장히 빨갛고요. 바디가 어, 살짝 광이 흐르는 그런 아이라서 굉장히 로젯도 예쁘고 꽃처럼 예쁘고 물듦이 화사하게 예뻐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요 브래들리 자연 쌍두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 이 브래들리가 몸값이 조금 올라서 요런 자연 쌍두 아이들도 제법 몸값이 좀 나가더라고요. 보통 만 오천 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오늘 이 자연 쌍두 아이들이 착하게 입고가 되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기쁜 마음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요 아이들이 어, 농장에서 겨울이다 보니 물을 조금 말리셨더라고요. 받으셔서 요 아이들은 살짝 저면해 주시면, 날씨 좋은 날 골라서 저면 살짝 한번 해주시면 잎장이 통통하게 살이 오르면서 요 아이들 정말 광채가 흐르면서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어, 아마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인데요. 이 아이들이 조금 말라있기 때문에 저면해서 어, 얼굴이 쫙 펴지면 사이즈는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브래들리 빨간 물듬이 너무나 예쁜 이 아이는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브래들리 만 원이에요. 누다금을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 아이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누다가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얼굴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아가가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죠. 역시 이 누다금도 누다와 동일한 특성을 가진 아이라서 이렇게 얼굴 사이사이에서 어, 금을 가진 얼굴들이 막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네요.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가격도 착하게 입고된 누다금 이렇게 오늘 판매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법 깔끔한 라인을 지닌 누다금 이렇게 큰 얼굴들로 이렇게 구성이 돼서 자연군생을 이루면요, 이 누다금도 굉장히 멋스러운 모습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누다금 요런 얼굴 막 형성되기 시작한 군생 아이들 오천 원이면 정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어요. 만나실 수 있는 기회에 오천 원에 어, 준비해 봤고요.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아이들입니다. 복륜으로 금도 모두 잘 들어가 있는 아이들 누다금. 이 아이들은 여름에 어, 키워, 키우면 키울수록 빨갛게 또 물도 들면서 금도 예쁘게 더 나오는 아이들이라서 키우시는 재미가 어, 착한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그야말로 가성비가 좋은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다금 오늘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려요. 누다금입니다. 캡틴 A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어, 이 아이는 흡사 정여와 굉장히 많이 닮은 듯 하지만 물듬은 정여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그런 아이예요. 한때는 이 캡틴 A 요, 요만한 머리 얼굴 하나가 보통 삼, 사만 원 정도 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했었는데 오늘 이 아이가 판매 가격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요 캡틴 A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이렇게 어, 많이 형성, 잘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 하나인 아이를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요 아이도 군생이 잘 되는 그런 아이죠. 이 아이는 워낙에 소형종으로 크는 아이이다 보니 어, 조금 작은 화분에 예쁘게 매치해 주시면 귀엽고 앙증맞은 모습을 어, 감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요 아이 정말 물듬 너무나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고, 한때는 중국 상인들에게 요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아이인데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이 귀한 캡틴 A가 어, 농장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한번 데리고 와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캡틴 A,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는요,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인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형종인 아이들입니다. 그렇게 사이즈가 훅 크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캡틴 A, 이렇게 단정하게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캡틴 A입니다. 아리엘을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요 아리엘은 가격 대비 정말 사이즈도 좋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라서 제가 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다육이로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입니다. 오늘 이 아리엘은 제가 정말 강추 강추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어, 잎장 수도 정말 많고 로젯도 풍성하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라서 어, 정말 귀여운 아기 볼 같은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어, 복숭아빛으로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죠. 요 아리엘 중국 상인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다육을 키우셔서 중국으로 되파는 재테크 하시는 분들 굉장히 선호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어, 그렇지만 요 아리엘이 굉장히 귀하, 어, 구하기가 어려운 다육 중에 또 하나예요. 요즘 농장에서도 거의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찾아보기 어려운데, 이번에 정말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대략 보시면 구 센티미터 정도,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리엘 데리고 가셔서 예쁘게 정말 아기 볼처럼 터질 것 같은 아기 볼 같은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리엘을 예쁘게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아리엘 오늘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아리엘이에요. 석영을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이 석영은 정말 물듬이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가운데 생장점이 젤리처럼 어, 광이 나면서 젤리화되는 그런 아이이고요. 어, 굉장히 맑아지는, 맑고 투명해지는 그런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들입니다. 석영이 제법 어, 얼굴 작은 아이들도 판매 오륙천 원 할 정도로 이 아이도 제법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였는데요.
어, 그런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사이즈가 두 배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려요. 어, 얼굴도 제법 큼지막, 가격 대비 큼지막하고요. 로젯도 풍성하고 잎장 수도 많고 어, 이렇게 예쁘게 생겨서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석영 사이즈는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듬 너무나 예뻐서 이 아이들 물이 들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열광하듯이 좋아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석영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바이올렛 퀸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보랏빛 물듬이 예쁜 아이라서 바이올렛 퀸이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죠. 얼마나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으면 어, 보랏빛 중에서도 예쁜 <laughs> 여왕이라는 이름이 어, 여, 어, 다육 이름에 붙었을지 가히 상상이 되는 그런 아이네요. 바이올렛 퀸 군생, 오늘 이렇게 얼굴도 많고요. 사이즈도 좋고 동글동글한 수형의 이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 요만한 얼굴에 요 정도 수형을 지닌 바이올렛 퀸 정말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좋고 얼굴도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많이 형성된 아이들이네요. 그야말로 가격 대비 정말 착하게 어, 입고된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이 아이들은 그야말로 오늘 돈 벌어 가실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농장에서 이런 군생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요렇게 어, 구해서 제가 <laughs> 영상에 담아 드릴 때 해두시는 게 그야말로 다육 취미 생활 하시는 데 있어서 어, 돈 벌어가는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바이올렛 퀸 군생 가격 대비 얼굴 많고 사이즈 좋은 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바이올렛 퀸 군생이에요. 엘샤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이 아이들은 어, 라인을 그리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물듬이 예쁘고 사랑스러운 엘샤입니다. 어, 엘샤가, 엘샤라는 이름의 다육이가 두 가지가 있죠. 얼음처럼 물이 든다고 해서 얼음공주 엘샤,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드는 그냥 일반 엘샤입니다. 이렇게 얼굴 수도 많고요. 빨갛게 예쁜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엘샤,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려요. 어, 요 엘샤도 굉장히 물듬이 빨갛게 예쁘기 때문에 지금부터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그러면 봄쯤이면 정말 절정을 달해서 어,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그런 아이라서 어, 물든 모습 보시고 많은 분들이 아, 정말 예쁘다 하고 탄성을 지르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이죠. 이렇게 사두, 오두 정도 되는, 거의 대부분 오두 이상이 되는, 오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사두는 그리 많지 않아 보이는데요. 오늘 이 엘샤 가격 대비 풍성한 아이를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엘샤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전체적, 전체적으로 불타오르듯이 예쁘게 물드는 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려요. 엘샤입니다. 핑크 엔젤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는 어, 이름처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굉장히 여성적인 로젯과 잎장을 지닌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물등도 핑크핑크하고 살짝 뽀얀 분, 분가루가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도 어, 단정한 느낌, 그러면서도 어, 오묘한 느낌이 나는 핑크 엔젤. 어, 요렇게 생긴 로젯이 이보다 훨씬 더 진한 핑크로 물이 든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예쁠지. 정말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핑크 엔젤, 어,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아이라서 어, 지금은 머리가 하나이지만 가을쯤이면 자리 잡고 가을쯤이면 어, 이, 삼 도 이상 자, 어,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어, 아가도 형성이 잘 되는 그런 아이라는 점 감안하시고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핑크빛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핑크 엔젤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봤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핑크 엔젤 오늘 오천 원에 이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아이, 어, 마치 사, 어, 마치 소녀 같은 이 아이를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핑크 엔젤이에요. 블랙탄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검붉은색으로 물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물듬이 오묘하고 독특하게 예쁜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는 물듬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로젯은 또 마치 굉장히 여성적인 느낌이라서 여성적인, 어, 여성적인 예쁨과 그리고 남성적인 요 물듬까지 같이 공존하는 굉장히 중성적인 느낌의 아이랄까요? 어, 굉장히 오묘한 느낌, 독특한 느낌이 강한 이 블랙탄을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조금 더 검붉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는데요. 어, 요즘 종자포트에 담겨진 아이들, 정말 기, 검정 비닐 종자포트에 담겨진 작은 아이들도 이 아이들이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어, 출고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어, 그 아이들하고는 가격, 어, 사이즈가 제법 차이가 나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성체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어, 가격 대비 큼지막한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블랙탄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블랙탄은 만 원입니다.
파트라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이 아이는 어, 제이드스타와 굉장히 흡사한 로젯과 잎장의 모양을 지닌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 같은 경우 어, 더 독특하게 제이드스타를 많이 닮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물듦도 살짝살짝 핑크핑크한 물듦, 그러면서도 손톱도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그러면서도 또 피멍이 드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어, 제이드스타는 피멍까지는 아닌데 이 아이는 또 피멍도 드는 그런 독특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 매력을 같이 한 몸에 갖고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이, 어, 제이드스타를 굉장히 많이 닮은 파트라 이 아이들은 이번에 농장에서 출시되기 시작한 신품종 아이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한번 데리고 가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한번 어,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아닐까 싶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만 이천 원에 준비했고요. 사이즈 한번 보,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파트라, 오늘 피멍도 들면서 핑크핑크한 물듦도 자랑하는 요 파트라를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파트라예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샬몬을 소개시켜 드리고 갑니다. 이 샬몬 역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장에 살짝살짝 피멍이 드는 그런 독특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큼지막한 얼굴의 샬몬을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뽀얀 분가루도 멋지고요. 얼굴 사이사이에서 나타나는 피멍도 어, 예사 멋스러움이 아닌 것 같은 요 샬몬, 어, 굉장히 로젯이 예쁜 아이라서 요 아이들 꾸준한 인기와 사랑이 있는 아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그야말로 가격 대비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핑크핑크한 물듦, 거기다가 이런 피멍, 거기에 뽀얀 분가루까지 정말 매력적인 샬몬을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요 큼지막한 아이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샬몬입니다. 오팔리나 삼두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고 갈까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법 묵혀진, 그래서 핑크핑크 하면서도 살짝 보랏빛이 띠는 이 오팔리나 삼두 자연군생 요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핑크핑크한 물듦이 계속 올라오기 시작해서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이 오팔리나는 묵혀져서 물이 들면, 어, 가격은 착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넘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야말로 가성비가 좋은 다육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삼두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으니 정말 그야말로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어요. 오팔리나 삼두 자연군생은 오늘 팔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모두들 편안한 일요일 저녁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와 볼까 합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